안녕하세요. 뻔한 얘기도 뻔하게 전해드리는 나대표입니다. 자, 학사경고 체험과 해설 이십일 강 아, 체험 프로그램 작성입니다. 자, 우선은 이 앞단계에서 어떤 거 있었죠? 어, 우리가 아이디어를 선정을 했어, 골랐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 순서들을 이렇게 따다닥 놔뒀습니다. 나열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부터 요걸 이제 프로그램으로 구체화하고 수치화해보는 게 들어갑니다. 우리가 프로그램 기획할 때 제일 중요한 거 구체화, 수치화, 내용과 방법을 가지고 구체화, 수치화를 하는데 그 바탕은 시간감과 공간감을 바탕으로 한다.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별이 다섯 개, 그죠? 자, 그래서 어, 우리 일단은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시작과 끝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당연히 말씀드리면 여기서의 시작은 뭐냐 하면, 자, 예를 들어 뭐 사람들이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아, 저 화장실 다녀오실 분 다녀오세요. 자, 이 시간은 빼는 거예요. 뭔가 그 잉여 시간, 준비하는 시간, 집합하고 뭔가 정리를 하고 요런 시간들은 빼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그 시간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언제 하실 건지 그 시간, 그 다음에 앞에 대략적으로 이제 설명해주고 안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어떤 걸 하고요, 뭐 본인 소개도 할 거고, 뭐 여기 찾아오신 곳이 어딘지도 소개를 할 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오늘 체험 내용에 대해서도 소개를 하고 하는, 이렇게 여는 시간, 그렇죠? 오늘 행사에, 오늘 체험 프로그램에 시작하는 그 부분의 머리 부분도 반드시 거기 프로그램에 넣어야 되고요. 왜냐면 시작과 끝이 분명히 해놓잖아요, 프로그램이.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 모든 체험이 끝났어요. 그럼 이제 바로 가시라고 안 하죠. 왜냐면 좀 모여가지고 어느 정도 정리도 해야 되고 정돈도 해야 되고 또 뭐 다시 재방문 유도도 해야 되고 오늘 전체적으로 했던 프로그램에 대한 정리도 좀 해주고, 그렇죠? 요런, 요런 마무리하는 과정들을 또 끝으로, 예, 마지막으로 집어넣는다. 그래서 시작과 정리 부분을 항상, 예, 프로그램 표현을 집어 넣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개요에서 소요 시간을 정했어요. 소요 시간을 정했고 식사의 유무도 정했습니다. 요 식사 체험 유무가 있다라고 하면은 식사 체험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시간으로 표시할 수 있어요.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는지. 예를 들어 시작이 뭐 열 시부터 해서 열 시 십 분 동안 뭐 안내하고 소개하는 걸 하겠다. 그러면 첫 번째 체험이 열 시 십 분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시간표로 표시할 수가 있고요. 우리는 식사하는 그 먹는 체험이 중간에 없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소요분만 집어넣습니다. 이때 시간감 들어가죠. 근데 여기 들어가는 시간은 이동을 한다거나 장소를 바꿀 때 그런 시간까지 다 포함해서 시간을, 어, 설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몇 분, 몇 분 요렇게, 아, 우리가 이 개요에 설정된 요 사람들을 대상으로, 요 인원수를 대상으로 이 활동을 할 때 얼만큼의 소요가 시간일지 예측을 하는 겁니다. 예측. 당연히 이 예측 내용은 아, 체험 활동이 구체화되고 상세됐을 때 당연히 변동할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대략으로 지금 어쨌든 수치화해서 표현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체험의 내용도 이름으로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무슨 무슨 체험도 좋고요. 어떤 거칠게 초안이지만 어, 뭐 하기 다 좋아요. 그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어, 그 옆에다가 아까 전에 우리가 앞에 아, 담당자와 장소를 생각하자 그랬잖아요. 그렇죠? 앞 시간에. 그래서 담당자와 장소, 누가 이걸 맡아서 할 것인가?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이름 있으면 이름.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뭐 이름이나 별명을 많이 쓰시기를 원해요. 네. 자, 나만의 애칭을 만들자. 그래서 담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공간에 대한 이름, 장소에 대한 어디서 할 건지 그거를 넣어주면 일단 시간이 나오죠. 그 다음에 활동 내용, 체험 내용이 나오죠. 그 다음에 담당자 나오고 시간이 나오잖아요. 아, 장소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가지를 구성으로 한 시간대표로 체험 프로그램 초안을 완성해보고 만들어 본다. 자, 우리가 앞에 아이디어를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아이디어 선정한 걸 가지고 누가 할 건지 어디서 할 건지 대략적으로 예, 아마 감안을 한 다음에 순서를 정하고 그 순서를 숫자로 표시해서 구체화 수치화를 통한 프로그램 표로 만든다 까지 오늘은 요 체험 프로그램 표 만들어보고 작성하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